내 영혼 깊은 곳에서 샘솟는 그 기쁨은 오늘도 능력이 되어 나의 길 밝혀주시네. 십자가 위에 피어난 사랑, 내 눈물 씻겨준 사랑, 바람에 꽃잎 떨리듯 내 영혼 떨리나이다. 위대한 그 사랑에 내 마음 떨리나이다. 아도나이 내 사랑, 내가 전하고 싶소. 인생의 파도 채우고 새 생명 주신 그 이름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십자가 위에 피어난 사랑, 내 눈물 씻겨준 사랑, 바람에 꽃잎 떨리듯 내 영혼 떨리나이다. 위대한 그 사랑에 내 마음 떨리나이다. 아도나이 내 사랑, 내가 전하고 싶소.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네, 저 성도님들 들어오세요. 웃음 한바탕 하고 가세요. <laughs> 우리 성도님 위해서 제가 웃음 안 하려 했더니 하려고 제가. <laughs> 네. 네, 인사 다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조하라 사모입니다. 저는 웃음 강사예요. 네, 여기 평안교회에 행복한 교회가 되려고 저를 멘토링을 초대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래요. 우리는 주님 때문에 기뻐 기뻐 기뻐해요. 우리는 환경을 보고 뭐를 봐도 기뻐할 수가 없지만 우리는 주님 때문에 항상 기뻐 기뻐 다시 기뻐 기뻐. 네, 우리 주님 향한 저는 웃음이 고백이에요. 저희가 가장 힘들 때 하나님은 기쁨을 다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런 기쁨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데요. 하호예요. 조하라 웃음은 쉬워요. 근데 그게 회복됐습니다. 예, 갈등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예, 어저께 전화 받았습니다. 어떤 제가 잘 아는 목사님께서 네, 안면 근육이 왔대요. 그래서 경희대병원에 입원하셨다고 저를 그렇게 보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달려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웃음 강의한 거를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고 <laughs> 병원에서도 웃었답니다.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영상을 타고 웃음이 전 세계로 간다는 거. 네, 우리 성도님 감사합니다. 오셔서 네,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행복한 네 주인공으로 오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하호예요. 복근 운동도 되고요. 주님의 주신 기쁨은요, 참 참 참 기쁨이에요. 자, 우리 오, 이 기쁨 한번 박수 함께. 오, 이 기쁨. 자, 시작. 오, 이 기쁨. 하하하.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하하하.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하하하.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아멘. 자, 박수 함께 하호 합니다. 네, 우리 하호에 박수만 치시면 돼요. 입으로 펑펑 <laughs> 웃으시면 되고요. 하하호 박수 함께 시작. 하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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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호예요. 제가 자전거를 타고 안산에 있을 때 가장 힘들 때인데 자전거를 타고 막 웃고 이렇게 신나고 가는데 저 앞에서 누가 그러던데, 자전거가 그렇게 재미있으세요? 그래요? 그래서 그럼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너무너무 저에게 기쁨을 주셔서요. 어디 가나 기쁨 기쁨 기뻐 기뻐. 설거지할 때도 기뻐, 빨래할 때도 기뻐, 다해 기뻐 기뻐. 좋아라 하면 기쁨이에요. 여러분의 색깔마다 틀려요. 그죠? 말씀을 증거하시는 분, 뭐 워십을 하시는 분, 찬양을 하시는 분, 뭐 아까 또 최명수 선교사 대표기도 왜 나를 시키십니까? 목사님은 시켜야지 했는데 얼마나 뜨거워요. 그죠? 간절한 기도 나는 처음 들어봤어. 그렇게 멘토링 향한 간절한 기도. 와, 지금 마음이 뜨겁습니다. 그래요. 웃음은요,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셔요. 누가요? 그렇죠. 아, 우리 성도님, 집사님, 권사님, 권사님이셔. 얼굴이 권사님. 그래요. 우리는 얼굴에 링컨이요, 40대 이후에 얼굴을 책임지라 하셨습니다. 근데 환경적으로 굳어 있어요. 근데 이 근육은요, 굳어 있으면 피기가 어려워. 근데 웃음고 활짝 피면 입꼬리가 귀에 붙어요. 저는 요즘 항상 귀에 붙어. 왜냐면 멘토링 이렇게 반응이 좋으니까 가는 곳마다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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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습니다.
아멘.
네, 주님께서 하십니다.
아멘.
자, 우와 하면서 5번 하는데 입을 귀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와.
우와.
자, 다시 한번 시작. 우와. 자, 속으로 한번 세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자, 시작. 우와. 그러면 여러분은 그냥 미소예요. 미소에서 하 하면 웃음이다. <laughs> 네, 저기 평원교회 우리 사모님 너무 좋으신 분이네요. 그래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 저는 우리 아버지만 생각하면 가장 기뻐요. 왜냐하면 가장 힘들 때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선물로 주시고 행복한 교회도 주시고 우리 목사님, 멋진 목사님 도 주시고 또 <laughs> 방송도 주시고 우리 모든 사역자님 목사님들 주셨는데 얼마나 기뻐해요. 그죠? 자, 우리 그런 회복된 저를, 제가 회복됐으니까 여러분 회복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울하신 분, 아픔으로 고통당하신 분, 목회가 잘 안 되시는 분들 저한테 전화하세요.
달려오겠습니다. 멘토링 방송과 함께 복음방송 웃음을 싣고 어디 가나 갑니다. 동서남북을 지금 오라는 데 많습니다. 여러분 설교하실 분도 전화 주시고 칼럼하실 분도 전화 주시고 각자 가진 달란트로 모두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죠? 주님은 함께 하는 거 좋아해요. 협력하여 선한 일이라. 아멘. 자, 우리 같이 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 사랑의 웃음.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어루만지면서 어머나 사랑해 이렇게 떨어야 좋아요. 자, 우리 목사님, 자, 어머나 사랑해. 자, 시작. 어머나 사랑해. <laughs> 제가 우리 남편이 행복할 때 저는 가장 행복해요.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해주는 모든 것이 저는 기쁨입니다. 주님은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죠? 자, 우리 박장대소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는데요. 지금 하는 거 집에서 한두 가지만 실천하시면 이 모든 우리의 모든 변이된 세포가 유전자로 바뀔 줄 믿습니다. 면역을 좋게 할 줄 믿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저는 그냥 말할 뿐이에요. 저는 회복했으니까. 저는요 속일 수가 없어요. 저는 실패자에서 자신감도 없는 데에서 웃음을 웃었더니 방송도 주시고 교회도 주시고 모두 모두 다 주셨습니다. 저는 어저께 그랬어요. 어저께도 했는데 40가지 주셨어요. 40가지. 40가지 나 그만큼 많이 주셨다는 거예요. 기쁨을 얻으면요 모든 거 받은 것 같아요. 아멘. 예, 우리 방송이 크게 역사가 일 줄 믿습니다. 자, 박장대 준비하면 아자합니다. 박장대소 준비 아자. 박장대소 시작. 네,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우리 행복한 교회랑 방송 이끌면서 알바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알바에서도 기뻐요. 왜냐면 일하는데 스트레스가 올까요, 안 올까요? 오죠. 저는요, 막 찬양 부르면서 설거지 할 때는 금그릇 은그릇 어쩌고저쩌고 <laughs> 가사는 모르지만 막 룰루랄라 하면서 <laughs> 설거지도 합니다. 그러면 뭐 언제 뭐 스트레스 왔던 것들이 다 도망가죠. 저에게는 스트레스 no 없다. 네, 저의 웃음을 여러분이 한두 가지 말씀은 스트레스는 뭐예요? No 없다. <laughs> 없음이에요. 다시 한번 하시는데 웃음 폭탄. 자, 주먹 주세요. 우리 뒤에 계신 우리 성도님 두 분, 권사님 뭐 안수 집사님이에요?
아, 집사님.
와, 앞으로 안수 집사님 될 줄 믿습니다. <laughs> 자, 웃음 폭탄. 자, 으라차차 아자아자 바사바사 파하 하는 겁니다. 자, 주먹 쥐세요. 여러분 자신에게 용기를 주는 겁니다. 웃음으로. 자, 으라차차. 자, 시작. 으라차차차차 파! 아자아자 파! 으라차차차차 파! 옆에 분 말하면서 화이팅! 네, 거기에다가 웃음을 플러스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으라차차 아자아자 바삭바삭. 그러면 저와 같은 놀라운 일이 주님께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모두 치유의 역사가 있습니다. 멘토링 오신 여러분 모두 치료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다시 한번 한 가지만 하고, 예, 웃음 폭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목 줘보세요. 자, 으라차차 아자아자 바삭바삭 기억하세요. 권사님 사랑합니다. 자, 으라차차차차 파! 아자아자아자 파! 으라차차 파! 네, 네, 네. 간이 좋은 웃음? 간을 움직이는 게 어렵대요. 근데 말기 간암을 치료한 웃음은요, 무음으로 웃는 거예요. 이미지 웃음. 자, 저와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게요, 저에게 저를 찾아온 웃음교실 찾아온 갑상선 암 그 주부께서도 치료받았습니다. 교회는 안 나오지만 웃었더니, 자, 한번 하시는데 내 웃음 묵상 이거 놀라워.
아멘.
땀이 나요. 자, 한번 하겠습니다. 자, 시작. 자, 여러분 들숨 한번 하겠습니다. 들숨 길게 땀이 나요. 자, 들어 마시고. 그래요. 기쁨을 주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이 평원교회의 부흥의 불길이 타오를 줄 믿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마음이 쓰리고 아프고 목회도 주님 하시다가 좌절하신 분, 절망하시는 분, 주님 희망이신 주님, 소망이신 주님, 꿈이신 주님, 비전이신 주님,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룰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멘.